앉아있을 때 자세가. 자, 우리 친구들 말을 잘할 때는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자세도 중요하대. 그냥 앉아있으면 우리 친구들 몸이 막 의자에 앉아있으면 우리 친구들 이러고 있는 친구들 많아요.
네, 어디 보여?
이렇게 앉은 친구들이 많아요. 이렇게 하면 목소리가 앞으로 갈 수가 없대. 이 책상에 앉을 때 어떻게 앉으면 좋을까요? 엉덩이 쑥 집어넣고 딱. 자, 어떻게? 그리고 두 다리를 무릎은 붙이고 손은 위로 편안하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이렇게 앉고 있나요?
네.
자, 그러면 서서 할 때는 어떻게 할까? 서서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이 노래로 알려줄게요. 다리를 벌려요. 조금만 벌려요. 동글동글 주먹은 다리에 붙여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여러 사람들 앞에서 나의 생각을, 자신의 생각을 또박또박 말하는 것 스피치라고 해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입풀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입술과 입풀기를 해볼 건데, 자, 우리 친구들 입안의 풍선을 입안의 풍선. 다시 한번 입안의 풍선.
다온이 많이 도와줘야지.
네. 그러면 우리 멋지게 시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시계 나와라 쭉! 쭉! 시계는 아침부터, 시계는 밤이 돼도, 시계는 쉬지 않고 부지런히 일해요. 얼마나 크게 벌려야 될지 모르겠다, 그죠? 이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까? 손가락 세 개. 선생님 알려줄게요. 손가락 세 개를 입안으로 아, 아, 아 이렇게 크게 해서 벌려야 된대. 아 소리는 손가락, 자기 손가락 세 개. 아, 아, 아. 엄마 손가락 넣으면 입 아파요. <laughs> 엄마 손가락 넣으면 안 돼요. 우리 친구 손가락. 아, 아, 아. 우와, 잘했어요. 이번에는 이거 무슨 소리가 날까요? 무슨 소리가 날까요? 에. 그러면 여기는 손가락이 몇 개 들어갈까요? 두 개. 우와, 맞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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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그러면 여기는 입술 무슨 모양이 날, 무슨 소리가 날까? 오, 오. 그러면 손가락이 몇 개가 들어가면 될까요? 한 개! 맞아요. 우와, 멋지다. 자, 오, 오, 오. 자, 그러면 입술 모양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 큰 소리를 한번 내볼까요? 입을 열어서 소리 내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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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입을 열어서 소리 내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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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입을 열어서 소리 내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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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다리를 벌려요. 자, 벌리고, 자, 동글동글 주먹은 다리에 붙여요. 시작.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라바 좋은 법입니다.
칭찬의 박수. 자, 규칙은
규칙이란 교실에서 뛰지 않기고 반 친구들과 함께 건강 약속이에요. 저는 규칙을 지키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